나무 구덩이. 나무 한 그루가 잘렸다. 아직 뿌리가 살아있었는데. 사람들은 그 나무의 빈자리를 없애기 위해 도끼로 밑둥을 찍고 나무 뿌리를 뽑았다. 그러자 큰 구덩이가 생겼다. 공원이라 흙을 메꾸기가 쉽지 않았나? 그렇게 밑둥과 구덩이는 잊혀져 갔다. 그러나 어떤 이는 그 나무를 기억한다. 그곳에 앉아 차를 마시고 꽃을 구경하고 산책을 했기 때문에. 그 나무가 없어진 후 그림자가 없어 사람들은 의자에 앉지 않는다. 새들도 딱히 앉을 데가 없어 허공을 맴돌다 간다. 벌레들도 자신을 숨길 수가 없어 멀리 길을 떠났다. 푸른 나무들이 쓰러진다. 또다시 밑둥이 파지고 구덩이가 생긴다. 나무들이 점점 사라진다. 숲에는 다른 나무들의 울음소리가 밤마다 났다. 땅도 몸부림을 쳤고 철쭉, 라일락, 모과꽃도 그들이 떠나자 초췌해져 갔다. 다음 차례는 어디지? 누군가가 두리번거린다. 산딸나무가 바르르 떤다. 불두화가 얼굴을 숨긴다. 모란꽃이 꽃잎을 뚝뚝 떨긴다. 누가 저 도끼질을 멈추게 할 수 있는가? 누가 저 곡괭이질을 멈추게 할 수 있는가?